KCTV캠페인'무등산은 내친구'. 역사의 숨결과 문학의 힘이 서려있는 무등산엔 수많은 인문학적 가치가 숨어 있습니다. 깊은 곳, 헤아리기 힘든 수많은 암자를 품어 숱한 국난과 민초들의 삶의 기로에서 정신적 기둥이 된 무등산. 현인들이 시대를 읽고 세월과 세상을 한탄할 때는 대화와 토론으로 더 나은 세상을 꿈꾸도록 모든 걸 내어준 어머니 같은 존재였습니다. 찬란한 문화유산과 영험한 기운으로 호남의 평등을 품고 더 나은 세상을 그리며 깊어갔던 가사문학 그 중심에는 무등산이 있었습니다. 지금도 무등산은 한결같이 우리 곁에 있습니다. 이 캠페인은 아모레퍼시픽, 센트럴저축은행, 한국 씨엔티, 무등산 국립공원 사무소가 함께합니다.